당신은 엄마에게서 태어나자마자 얼음 덩어리가 떠다니는 차가운 북극 바닷물 속에 들어갑니다. 대부분의 아기들이 부드럽게 세상에 맞이받는 것과 달리 당신의 첫 임무는 즉각적으로 시작됩니다. 차가운 물을 곧장 헤엄쳐 올라가 첫 숨을 쉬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걸 빨리 해야만 합니다. 수면까지는 약 이십 피트, 약 육 미터나 남았고 태어나자마자 폐는 이미 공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엄마는 곁에서 부드럽게 당신을 위로 밀어 올려줍니다. 북극의 공기를 처음 들이마실 때 폐가 타는 듯 아프지만 해냈습니다. 이 얼어붙은 장애물 코스 같은 세상에서의 첫 번째 승리입니다. narwhal로서의 삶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narwhal은 여전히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인 고래입니다. 다시 물속으로 들어가면 벌써부터 배가 고파집니다. 엄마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면 크림처럼 진한 엄마의 젖을 찾게 됩니다. 이 진한 젖은 두꺼운 지방층을 쌓는데 완벽한데 이 얼어붙은 바다에서 살아남으려면 꼭 필요하죠. 하지만 여기서는 식사 시간조차도 간단하지 않습니다. 몇 분마다 식사를 멈추고 엄마를 따라 또 다른 숨구멍을 찾아야 합니다. 얼음이 너무 두꺼우면 엄마는 긴 나선형 엄니를 창처럼 사용합니다. 얼어붙은 천장을 뚫어둘 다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당신의 눈은 아직 이 빛과 그림자가 뒤섞인 낯선 세상에 적응하는 중입니다. 저 멀리 어두운 형체, 저건 또 다른 얼음 덩어리일까요? 아니면 더 배고픈 무언가일까요? 아, 이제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거대한 어두운 형체가 물속을 미끄러지듯 지나갑니다. 그 모습을 보고 당신의 작은 심장은 거의 멎을 뻔합니다. 범고래입니다. 엄마보다 세 배나 크고 사실상 바다의 최상위 포식자죠. 태어난 지 며칠밖에 안 됐지만 그 어두운 형체가 죽음을 의미한다는 건 이미 알고 있습니다. 엄마는 당신과 범고래 사이에 몸을 위치시킵니다. 엄니를 창처럼 앞으로 겨누고 있습니다. 용감하지만 동시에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범고래는 원한다면 쉽게 일각고래를 갈기갈기 찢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운이 당신 편입니다. 아마 이미 식사를 마쳤고 화난 엄마의 엄니와 엮이고 싶지 않은 범고래는 천천히 방향을 틀어 탁한 푸른 바닷속으로 사라집니다. 당신은 방금 첫 번째 아찔한 경험을 했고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범고래를 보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격하세요. 농담이에요. 바보야. 엄마 뒤에 숨어서 범고래가 배고프지 않길 기도하세요. 바로 그때 사방에서 더 많은 일각고래들이 나타납니다. 사냥을 마치고 무리가 돌아온 겁니다. 알고 보니 당신은 엄마와 단둘이 살아남은 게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더 큰 가족의 일원입니다. 모두가 괜찮은지 확인하듯 물속은 딸깍거림과 휘파람, 그리고 다양한 소리로 가득 찹니다. 당신 무리만의 비밀스러운 언어죠. 앞으로 이십 개월 동안은 엄마 곁에 꼭 붙어 있으면서 지방이 잔뜩 붙을 만큼 진한 젖을 먹고 이 얼어붙은 세상에서 살아남는 법을 배우는 데 집중하게 됩니다. 이제 젖만 먹던 아기 시절은 끝났습니다. 이십 개월 동안 엄마가 준 최고급 북극 젖 덕분에 당신은 지방이 풍부한 어린 일각고래로 자라 진짜 일각고래의 삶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일각고래에 대해 한 가지 알아둘 점이 있습니다. 그 전설적인 엄니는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암컷이라면 평생 엄니가 생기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아주 운이 좋은 소수만이 갖게 됩니다. 하지만 수컷이라면 적어도 앞으로 기대할 만한 일이 하나 있죠. 하지만 지금 당장은 얼굴에 칼이 언제 생길지 고민할 겨를도 없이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과제는 깊이 잠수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단순히 깊이만이 아닙니다. 수천 피트 아래 칠흑 같은 어둠의 물속으로 뛰어드는 걸 말하는 거죠. 왜일까요? 바로 그곳에 저녁 식사가 있기 때문이죠. 당신의 무리는 깊은 잠수의 기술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시도는 꽤나 민망할 정도예요. 어른들이 한 번에 이십오 분씩 심연 속으로 사라져서 깊은 곳에서 광어와 대구를 사냥하는 동안 당신은 겨우 오 분도 못 버티고 허겁지겁 수면 위로 올라와야 하죠. 숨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엄마가 엄니로 숨구멍을 뚫어주던 거 기억나나요? 이제는 스스로 해야 할 때입니다. 엄니도 없이 다음 숨구멍이 어디 있을지 스스로 찾아야 하죠. 얼음판에 드문드문 난 그 틈을 찾아내지 못하면 모든 게 끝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은 당신을 완전히 무력하게 내버려두진 않았어요. 당신은 아주 특별한 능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바로 완전한 어둠 속에서도 볼 수 있는 능력이죠. 어느 날 칠흑 같은 물속을 헤엄치던 중 근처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기척을 느낍니다. 눈으로 보는 건 아니에요. 자신의 지느러미조차 겨우 보일 뿐이지만 어쩐지 그게 있다는 걸 그냥 알 수 있죠. 맛있는 오징어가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떠 있습니다. 처음 오징어를 잡으려는 시도는 술 취한 펭귄만큼이나 우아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결국 여섯 번째 감각을 이용해 먹잇감을 추적하는 방법을 터득하고 몇 번의 시도 끝에 마침내 오징어를 잡아냅니다. 음, 맛있네요. 이제 어둠 속에서 사냥하는데 점점 능숙해지고 있습니다. 약 일 년 정도 연습을 하다 보면 뭔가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윗입술에 작고 매끈하며 반짝이는 혹이 생깁니다. 지나가는 나이가 든 일각고래들이 의미심장한 눈빛을 보냅니다. 드디어 당신의 엄니가 자라기 시작한 거죠. 아직 지느러미보다 조금 더 긴 정도지만 벌써부터 최고의 유니콘 포즈를 연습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혼자 깊은 바다에서 사냥을 하며 아기 엄니에 자신감이 붙은 당신은 그린란드 상어를 발견합니다. 그 상어도 당신처럼 어리고 크기도 비슷합니다. 아마 그 상어도 첫 단독 사냥을 나왔겠죠. 심장이 두근거리지만 또 다른 감정이 밀려옵니다. 스스로를 증명하고 싶은 간절한 욕구죠. 상어가 점점 가까이 돌며 당신을 살핍니다. 당신은 작은 엄니를 앞으로 내밀고 위협적으로 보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플라스틱 칼을 든 아이처럼 보일 뿐이죠. 상어가 돌진합니다. 당신은 피하면서 엄니를 휘둘러 상어의 옆구리를 긁는 데 성공합니다. 상어가 다시 한번 덤벼들고 이번에는 당신의 지느러미를 스치고 지나갑니다. 물속은 당신과 상어의 피로 가득 차고 위험한 수중 발레처럼 서로를 피해 돌고 또 돕니다. 둘 다 지쳐갈 무렵 깊고 강력한 딸깍거리는 소리가 물속에 울려 퍼집니다. 어둠 속에서 어른 일각고래, 엄마의 친구 중 한 마리가 나타납니다. 상어는 이 파티가 너무 복잡해졌다고 생각했는지 깊은 바다로 사라집니다.
내가 어떻게 쫓아냈는지 봤죠 라며 자랑하지만 떨리는 지느러미를 감추려 애씁니다. 엄마의 친구가 당신을 살짝 밀어줍니다. 일각 고래식으로 등을 토닥여주는 셈이죠. 하지만 그녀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창은 멋지지만 그 엄니가 다 자랄 때까지는 싸움은 좀 미뤄두는 게 어때? 그 후 오 년은 사냥하고 성장하고 배우는 일로 눈 깜짝할 새에 지나갑니다. 한때 작았던 당신의 엄니는 이제 팔 피트나 길게 뻗었고 몸집도 그에 맞게 커졌습니다. 요즘 당신은 자신만의 무리와 함께 북극바다를 누비고 있습니다. 열다섯 마리에서 스무 마리 정도의 다른 일각고래들이 함께하고 있고 그 중에는 당신만큼이나 인상적인 엄니를 가진 수컷들도 있습니다. 함께 힘을 합쳐 이 얼음바다에 자신들만의 영역을 만들어냈죠. 얼굴에 창을 단 일각고래 무리에게는 대부분의 포식자들이 감히 가까이 오지 않습니다. 포식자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아직도 당신을 악몽에 시달리게 하는 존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범고래입니다. 불과 지난달 당신 무리 중 한 마리가 잠깐 숨을 쉬려고 수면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때 일이 벌어졌죠. 범고래 한 마리가 어디선가 갑자기 나타났고 모두가 반응할 틈도 없이 쾅! 당신 친구의 강인한 엄니가 나뭇가지처럼 부러졌습니다. 무리는 바닥으로 가라앉는 부러진 엄니를 보고 급히 도우러 달려갔지만 수면에 도착했을 때는 짙은 붉은색 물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범고래도 친구도 모두 사라지고 없었지요. 바다의 최상위 포식자에게 또 하나의 간식거리가 된 셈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당신의 무리는 물속에서 한 몸처럼 똘똘 뭉쳐 움직입니다. 몇 달이 지나 봄이 찾아옵니다. 물의 온도는 평소의 얼음장 같은 상태에서 점점 올라가 narwhal들에게는 마치 열대 휴가처럼 따뜻해집니다. 흐름이 달라지고 갑자기 모두가 들뜬 기분이 됩니다. 이제 연례 번식지로의 여정이 시작될 때입니다. 수컷과 암컷 무리가 모여 짧은 첫 번식기를 맞이하죠. 이곳들은 바다 아무데나 있는 평범한 장소가 아닙니다. narwhal들은 수천 년 동안 이곳, 즉 봄에 가장 먼저 얼음이 녹기 시작하는 배핀만의 특정 지역에서 만나왔습니다. 이곳을 바다에서 열리는 가장 큰 speed dating 행사라고 생각해보세요. 일 년 내내 따로따로 지내던 수컷 무리와 암컷 무리의 수백 마리 narwhal들이 한자리에 모입니다. 아홉 피트나 되는 얼음 송곳을 가진 긴장한 유니콘들이 완벽한 짝을 찾으려고 서로에게 작업을 거는 모습이죠. 당신의 무리가 여정을 시작하고 이미 설렘이 차오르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른 수컷 무리들도 같은 방향으로 향하는 것이 보입니다. 모두가 무도회에 가기 전에 십 대들처럼 엄니 기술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당신도 모르게 평소보다 엄니를 더 자주 돌리며 암컷들에게 인상을 줄 수 있을지 기대하게 됩니다. 어쨌든 이 아홉 피트짜리 아름다움을 키우는데 이 년이나 걸렸으니 그 모든 노력이 보람 있었는지 확인할 시간입니다.
번식지에 가까워질수록 물속에는 지금껏 본 적 없는 수많은 일각고래들이 가득합니다. 멀리서 암컷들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갑자기 주변의 모든 수컷들이 멋져 보이려고 지나치게 애를 씁니다. 당신도 예외는 아닙니다. 부드럽게 돌리던 엄니가 어색한 회전으로 바뀌고 거의 다른 수컷의 옆구리를 찌를 뻔합니다. 정말 멋진 첫인상이네요. 갑자기 그녀가 눈에 들어옵니다. 수중 발레리나처럼 우아하게 물속을 미끄러지듯 헤엄치는 암컷 일각고래입니다. 당신은 멋진 엄니를 자랑하려고 서두르다가 같은 생각을 한 다른 수컷과 엄니가 엉켜버립니다. 번식지는 마치 잘못된 수중 장기자랑 대회처럼 보입니다. 수컷들은 깊이 잠수하며 엄니를 뽐내고 인상적으로 보이려고 애를 씁니다. 당신도 몇 달 동안 연습해온 완벽한 나선형 수영, 자신만의 특별한 동작을 시도합니다. 모든 게 잘 되고 있었는데 잠깐, 그녀가 보고는 있는 걸까? 아니, 그녀는 엄니가 조금 더 긴 잘나가는 녀석을 감탄하며 바라보느라 바쁩니다. 당신이 포기하려 하고 자신을 북극에서 가장 어색한 일각고래라고 생각하려는 바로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또 다른 암컷이 당신의 어설픈 멋내기 시도를 보고 오히려 재미있어 하는 것 같습니다. 알고 보니 어떤 암컷들은 자신을 웃게 해주는 수컷을 더 좋아하네요. 비록 그게 실수로라도 말이죠. 당신의 봄날의 로맨스는 단 며칠 만에 끝이 납니다. 함께 어울리고 멋진 동작을 뽐내고 짝짓기를 하고 그게 전부입니다. 다시 각자의 삶으로 돌아갑니다. 일각고래들은 원래 이런 식이죠. 여기엔 가족 소풍이나 아빠와 딸의 하루 같은 건 없습니다. 일각고래 가족 생활에 대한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사실상 그런 건 존재하지 않죠. 수컷과 암컷은 봄 번식철에만 만나며 며칠을 함께 보낸 뒤 각자의 길을 갑니다. 암컷들은 자기들끼리 모인 암컷 무리에서 새끼를 혼자 키웁니다. 수컷들은 다시 총각 무리로 돌아가서 아마 번식철에 있었던 일들을 자랑하겠죠. 이렇게 일각고래의 세계에서 삶은 계속됩니다. 요즘 북극은 변하고 있고 얼음의 양상도 예전 같지 않으며 해마다 바닷물의 느낌도 달라집니다. 하지만 일각고래는 이곳에서 수백만 년을 살아남았고 깊은 바다와 사냥할 물고기 그리고 뚫고 나갈 얼음만 있다면 당신은 계속해서 최고의 유니콘 고래로 살아갈 것입니다. 결국 바다에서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라는 건 그만한 이점이 있죠. 인간들은 아직도 당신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그게 바로 당신이 원하는 방식이죠.